와.
생크림.
와.
또 돌.
와.
세트가 저렇게 들어있지?
와, 근데 진짜 많다. 와. 도넛 8개, 번치킨 1, 32개. 와. <laughs> 일단 저희 4명 다 다이어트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근데 이건 좀 별로다. 네.
예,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도넛이 와버렸는데
민트는 좀 별론데?
아, 이거 형이 이걸 사줘줬어.
<laughs> 회원님이 사다 주셨습니다. 예, 그래서 룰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오케이, 일단 우리 네 명이서 가장 먹고 싶은 거 하나씩 골라서 이제 세팅을 합시다.
<laughs>
1번, 2번, 3번, 4번.
4번은 꽝이에요. 4번은 꽝.
오케이, 4번 꽝. 4번 꽝 걸고 합시다. 꽝. 못 먹는 사람 있어요.
꽝 있어요?
못 먹는 사람 있어.
와, 이거 세다, 이거 세다.
야, 좋다.
꽝 걸어야지.
거기에 플러스 사다리 타기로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.
좋습니다. 네.
너 진짜 이상한 거 걸려도 먹어야 돼.
막 5개 골라도 돼요?
아, 아니.
<laughs>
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. 오케이.
좋습니다.
칼로리 진짜 근데 겁나 높을 것 같아, 이건.
와, 이거 세 보인다.
이거는 맛도 애매할 것 같은데 칼로리 진짜
와, 이거 세 보인다.
먹으면 저녁 못 먹어.
높, 그쵸?
1번 라인 여기서 하나, 여기서 한 줄, 아니면 두 개?
여기서 한 줄?
아, 아니.
하나! 무조건 하나.
하나? 하나?
하나씩만.
여기서 하나, 꽝 하나 하면 되겠네.
오케이. 콜! 난 이거 그러면.
좋아요.
제일 맛있게 생겼다.
이거 진짜 저 걸려도 그냥 죄책감 없이 이건 먹을래.
와, 이거 달달하게 생겼다.
1번, 1번, 1번.
<laughs> 1번, 이게 뭐 이렇게,
이게 제일 선택지가 어려운 거 아니야?
안에 메론맛 이런 거 있어? 그럼 먹어보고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예, 그러니까 <laughs> 이거 드시고 싶으신 것
그럼
<laughs> 하나씩 먹어볼까?
같은데?
지금 이게 4열 종대잖아.
일단? 이거 4명이니까.
아, 아니면은 요것만 하나씩 일단 먹어볼래요?
<laughs>
요것만? 예, 일단 하나만.
아니야, 이건 안 돼. 하나만 하자, 하나만.
하나.
선생님 하나 골라요, 그냥. 무슨 맛인지도 몰라.
오.
좋아. 와, 진짜.
요거 하나. 요거 하나.
이게 또 초코가 더 많네.
와, 이거 세 보인다. 저 찍어주실 수 있나요?
하나는
와, 이거는 진짜 걸리면 게임 끝이.
충우쌤 미안한데 고를 능 없어요. 끝났어요.
아, 이거 건들면 끝이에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고를 게 없다고.
하나 꽝.
4번 꽝이요.
꽝이잖아.
아, 꽝이야.
<laughs> 개웃겨.
아, 뭐야.
아니면은 이거 너무 작으니까 여기 하나 더 갈게요.
개웃겨. 아니면 물을 본인이 먹고 싶은 만큼 채워.
아니, 물 떠올게요.
오케이.
아.
야, 물 때워요, 물. 4번. 4번 물.
좋습니다. 좋습니다.
오케이, 왼쪽부터 그러면 1번, 2번, 3번, 4번인 거죠.
네네.
승우쌤 그러면 사다리를 이제 만들어 볼까요? 사다리.
어떻게 할까요?
그어지고 있습니다. 언어 없어서.
여기서 일단은 의미가 없어요.
해봤네. 야, 그럼 나도 이런 거 알지?
오.
이런 느낌 알지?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.
가위. 아, 배고픈데.
자, 가요.
아.
따라다라단딴. 3번.
3번?
와, 검은색 초코.
아! <laughs> 3번 아싸. 3번, 3번. 오케이, 오케이.
이거는 물 나와도 슬플 것 같은데?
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.
물 나와도 슬픈데.
4번 물.
저 아니잖아.
<laughs>
나 아니야.
야, 물
나
아.
마시라.
아니야.
빠라바라밤.
빠라빠.
아, 1번.
아, 나 씨야, 나 먼치킨이다.
어? 아, 먼치킨, 먼치킨. 와.
저부터 ASMR을. 야, 이거 진짜 와. 이거 무슨 맛일지 고르기. 무슨 맛일지 맞추면 제가 반 줄게요.
딸기맛. 딸기.
먹고.
전 딸기라고.
저 딸기.
아, 저는 제게 더 커가지고 저 이게 4배거든요.
저는 하얀색.
아니, 들은 필요 없고, 들은 필요 없고 수현쌤한테.
저 딸기일 것 같은데.
딸기?
딸기.
뭐지?
생크림.
와.
생크림 맞네, 생크림.
바바리안.
바닐라. 바바리안.
바바리안, 바바리안.
와.
와, 어때요, 어때요?
바바리안도 아닙니까?
야, 와, 야, 와, 당돌아. 와, 야, 진짜 맛있다.
<laughs> 와, 오, 저거 32개 다 먹는 거 아니에요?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32개 다 거덜나겠다. 맛있겠다, 내 거.
뭐야, 대박. 진짜 달아.
자, 일단 물 드시고요. <laughs> 오케이, 끝.
맛있겠다.
미네랄.
와, 여기 안에, 와, 초코.
아, 이거 진짜 궁금하다.
안에 크림 들어있으면 대박이다.
안에 초코 아닐걸요, 이거?
와, 안에 크림은 아니에요.
이거 한 입 물어줘, 한 입. 뭐야, 뭐야.
오, 들어있어, 들어있어.
와, 이거 바바리안이야, 이것도.
와.
돌 녹죠.
지렸다, 지렸다.
와, 겁나 맛있다.
아, 쩐다니까.
와.
아, 근데 정현이 먹으면 안 되는데.
이 부분 보이시나요?
아. <laughs> 아니, 근데 정현이가 먹으면 안 돼.
이 부분.
주스키가 걸려가지고. 아, 이거 마이크 들어가면. <laughs>
그러면 제가 이거 하나 다 먹기는 좀 그러니까.
아, 미안한데 벌칙이에요. 드세요.
벌칙이에요.
먹고 유산소 타. <laughs> 먹고 유산소 타.
유산소 3시간 타면 돼요.
아, 진짜 와, 이 애송이가 또 먹네 이걸.
또 이게, 제가 또 도넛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와.
안에 뭐냐? 와. 소리 뭐야?
오, 뭐야?
뭐야?
크림도 있다.
크림 있어?
몰라.
뭐야? 크림 있다며. 너 사기칠래?
바바리안?
거기에 플러스 초코.
아, 진짜요?
와.
혹시 이거 한입 바꾸기 찬스 돼요?
둘이 그러면은 너무 흔쾌한데?
러브샷.
한입 바꾸기 찬스.
뭐야? 둘이 가진 자의 여유 뭐야 이거? 부의 세습 아니에요 이 정도면? 여기 물 드신. <laughs>
초코 있네, 안에 크림이.
아, 진짜.
한입 바꾸자는데 다 먹어버렸어. 어떻게 하죠? <laughs>
이제 한 입 바꿔서 다 먹은 거예요? 다시 넘겨?
드시면 돼요.
<laughs> 먹어, 오케이, 오케이.
마지막 컷 하겠습니다.
그렇게 우리 수현쌤은 물을 또 마시고. <laughs> 살아있어. 정현아 보여줘.
물려.
오, 살아있어. 좋아. 오, 우리 다 너무 좋아.
마지막. 아, 대표님.
저 있어요, 저.
와.
아.
로니 힘 빼시죠?
사실 제가 다른 선생님들은 다 다이어트를 하지만 저는 다이어트를 안 하기 때문에 없을 때 몰래 좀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씨. 와, 이건 너무 아깝잖아요. 맞죠? 이 중에 몇 개만 골라서 딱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번 치킨.
와. 와. 아, 이거 바바리안 맛. 와. 와, 바바리안. 미쳤다. 그럼 도넛 하나, 큰 거 하나 먹을게요. 아, 이거 뭐가 좋을까요? 가장 사악해 보이는. 와, 이거다. 와. 와, 미쳤다. 미쳤습니다.
충우쌤 뭐 드세요?
<laughs> 같이 드실래요?
혼자 다 드시면 어떡해요? 아니요. <laughs>
들켰습니다. 상당히 맛있습니다. 와, 들켰지만 끝까지 먹겠습니다.